한 팀, 두 팀, 세 팀. 일단 네 팀. 진짜 무서운데?
이거는 엘보조 노받고 가야 될 듯?
오케이.
빠지는 순간 존망일 듯 이거는. 얘들 다 느려. 내가
왼쪽 애들은 빠진 거 같고.
우와, 왼쪽 두 팀.
우리 위에 한 팀. 들어오는 거 우리 빼고 두 팀?
배치기 졸라 하는데.
한 팀인가?
얘네 뺀다. 빼나?
어, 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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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뺀다. 우리 이겼어.
가. 제발 가.
다 뺐어 다 뺐어.
빼이 새끼들아.
3핑 쪽으로.
폐기 아닌겨 폐기. 우리는 잃을 거 없어. 그냥 막 끝나면 그냥
<laughs>
잃을 게 없긴 해요.
수고하셨습니다 하고 가면 돼 우리는.
<laughs>
아, 속으로는 사실 개쫄았는데 지금.
야 오늘 형 근데 지금 게임 캠 끄고 하니까 진짜 지금 형 컨디션 진짜 좋아 지금.
그럼 이제 캠 끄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래야 될 듯. 진지하게. 아 근데 그러면 유튜브 영상이 안 나오는데. 아 진짜.
에이, 그런 건 그냥 사진으로 대체하고 올리면 되지.
맞아? 가로테요 편집자님. 파이팅.
앞고 하나 필요.
서클이 오메 다크서클이네. 둘 중에 하나 뭐가 쓰겠는데 이거?
아, 늦긴 했네.
아 일단 초코파이 쪽으로 가자. 어차피 다 이어져 있는 땅이야.
확인.
초코파이에서 이거 보면 될 듯? 그러니까 나는 딱 다 연결이 돼 있잖아 빌드업이.
하이.
맞아?
비오 떨어진다.
야 오른쪽에 하나 있다.
그거 할까요?
안 나가냐? 잡았어.
어, 대박.
아, 차가워 몸 차가워.
다 잡았어. 아 진짜 뭐야.
와우!
아 진짜 어깨에 진짜 가오 들어가게 하네 이 자식들.
뭐야?
다 정리했어?
아아.
이쪽 2번에 비오 떨어졌어요. 2번에.
아 확인했어.
2번 오케이.
아 나 진짜 어깨에 뭐 들어가게 만드네 애들. 어 우리 그쪽 써야 되는데? 정리해버릴까? 2번? 2번 정리해버려도 되고 여기까지 붙여보던가 1번까지.
가볼게요.
어 정리하고 저기 쓰면 좋긴 하지.
확인했어. 얘 한 명은 이쪽으로 벌렸어요. 차 타고 2번 쪽으로.
그거 체크할게. 짱지 라이딩 준비.
확인.
아이린 준비.
차 3핑.
짱지 내려볼래?
네.
자, 여기 지붕.
오른쪽 계속 찾아야 될 듯? 한 명 어디로 갔지?
앞에 있다. 차 쪽에.
갈게요.
3핑 지붕 조심해요. 나이스.
멀리 차 돌아.
까비.
왕관 지붕?
네, 3핑 지붕. 아니, 3핑 지붕. 아, 왕관 지붕 있네.
왕관 지붕이 있어.
내 앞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우.
나이스.
지붕 여기.
와.
2번 붙는 중.
왕관 지붕 기절이고 창고 지붕이랑 내 앞에 능선.
나이스. 확인, 확인.
잠깐만. 요쪽에. 1번 쪽에 창고 지붕이랑.
창고 지붕 그대로 있고. 어, 잘 쏜다, 저놈.
아.
나한테 화풀이 다 하네.
이거 나이스.
개못해 개못해.
지금만
창고 반대 넘어갔어? 개못해 개못해.
확인.
동윤이 형 친구야.
붙는 중.
어, 저는 좀 잘 쏘는데?
조금만 천천히 해봐. 내 차 타고 오른쪽으로 벌려줄게. 짱디야 왕관 건물 잠깐만 어디지 짱디? 왕관에서
네. 왕관에서.
들어갔나?
안에 갔을 수도.
왕관이에요. 아.
밑으로 떨어졌나? 이 새끼. 아 밑에 있다.
떨어진 거 몰라요.
밑에서 정확하게 핑해.
확인.
오케이.
폭 갈게요.
정확하게 1번.
폭 갈게요.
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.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나한테 푸시 나한테 푸시 나한테 푸시 나한테 푸시.
오메.
<laughs> 아 개 못하네 진짜.
에이.
1번 가자. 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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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 뒤도 보지마. 가자 가자 가자.
오케이.
네.
자 일단 우리 똥 좀 먹자.
걸부 중.
응, 기다려주자. 조금 기다려주자. 야 맞다. 짱디야 걸렸어.
더 죽여줄게.
어, 내려온다.
확인하게. 사불 좀.
위에 포탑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핑, 핑. 2번. 가고 있어요.
제 앞에 있어요.
오.
아 씨발.
와우.
기절이네?
나랑 뭐 짱디를 보네. 빌빌빌 나이스. 짱디 내려와. 기어 내려와.
나이스.
짱디 기어 내려와 빨리.
오씨.
야 이거 타고 오는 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1번.
확인했어.
뛰는 중.
형 이거 1번 타나 안 타나 봐야 될 것 같아. 오나 안 오나. 1번 거 타고 올만해.
오케이.
오면 바로 손 떼고 긁어라.
보는 중.
내가 바로 짱디 손 떼기 피 안 빨고.
확인.
안 오는데?
아 짱디한테 킬 양보할라 했는데 이 새끼가 짱디를 보네. 나보다가 사운드 듣고.
<laughs>
위에 차 소리 났어요.
아 이 새끼.
2번 쪽.
아 짱디 한번 잡아보라고. 안 잡을라 그랬는데.
한 대 때렸던 것 같은데.
까비. 새끼 사운드 듣고 너 보네.
이거 어디 붙어있나 본데요?
MK 소음기 사운드 났지?
폭 들어와. 네, 그리고 폭 들어왔어요.
나 떨어졌거든요?
올라와 형 빨리 뒤로.
오케이.
형 이렇게 올라와야 되지 않아?
아, 잠깐 3핑에 폭 하나 놓고 올게.
야 붙어있다. 테려 1번에.
어디요? 1번 확인. 정확히 1번이에요, 형님?
아, 블루.
기절 기절 기절.
나이스.
아까 찍었고. 아 동현이 형, 야 진짜 올라오라니까.
이거 어디지?
여기 아니야? 1번?
어, 거기, 아, 거기 맞다, 맞다, 맞다.
맞다. 아, 사고 쳤네.
와, 진짜 사고 쳤어 진짜. 너 올라오라니까 폭 하나 까본다. 미들. 아 진짜. 아 확인.
너무 나댔다.
아니야 형. 하고 싶은 거 해.
아래 1평집 가리면 돼요.
우리니까 살려주는 거야 형. 레코드에서 바로 형 바로 버림받았어.
<laughs>
인정.
아, 내 발밑에 이거 더 있어.
3핑 들어간다.
2평 여기가 뛰었다. 여기 2번까지 하나 뛰는 있어요.
핑나무. 총기고장.
확인. 하나 여기. 하나
총기고장.
나대면 안 돼.
아니야 아니야, 나대도 돼 형.
1번 고정 중.
하고 싶어 다 해. <laughs> 지랄 연병 스텝을 밟으면서 아웃 서클로 뛰어버린다.
주세요.
아 뛴다.
무겁다면서 바보다.
아 끝났어 끝났어. 밑에 끝났어.
오케이 확인. 저 좀 더 벌릴게요 이거.
길리 잡을게.
예. 나이스. 나이스.
4번에 차 다시 들어갔어요?
1평.
하나 더 있었어?
예, 1평 하나 더.
서클 미쳤다. 미라도 뭐야 저거. 차 굴러 내려와서
3웨이로 3명이야. 3웨이로 3명.
1평 개피고 차 뒤에 하나. 미라도 하나.
차 잡았어, 차 잡았어.
나이스. 1평 개피 이거. 붙을게요 이거.
어 붙자 붙자.
2명 이상인가 이거? 폭 하나 깔게요.
연막 왼쪽 끝에 있었어.
확인.
야 왼쪽 온다는데? 이거 근데?
확인.
아.
네, 한 칸, 아예.
확 찍었거든. 그냥 빠지자. 442야 442.
네.
이거 보니까.
확인했고 한 칸 물을게요.
응. 3번이랑 싸우겠다. 한 개 더 붙어도 될 듯 이거?
확인했어.
차례야?
그럼 오른쪽 당길게.
응 여기까지 붙어도 될 듯?
가는 중.
왜?
4대4.
한테 끝났고 3핑이 아직 그대로?
깎는 중.
해우소에 하나 있다.
형 더 깎아야 되나? 아, 깎을게요.
야, 보대기 힘들다 이거.
집 박는다.
확인해. 형 오른쪽 깎을게요 이거.
아 가자.
차 놓고 왔다.
찍으러 가자.
이게 안 죽어? 와.
해우소 차 출발. 땅에 붙어있다.
차 기절?
확인했어. 나 안 죽어.
바위 아닌가? 나이스. 라스트 하나.
기절? 라스트 어디야 이거?
그 어디 땅에 <laughs> 밑에 있나 본데? 반대
<laughs>
다른 편임에 바사 얘 딱 내가 준 거 바사였거든요?
이쪽에?
어디 있을까?
아, 뭐야?
뭐야 뒤에 있는 것 같은데 형님?
뭐야?
북쪽이다. 북쪽 능선 위에 있나봐요.
북쪽이야 이씨. 아주 나쁜 놈이잖아.
위에서 폭 날라왔다. 여기 핑 2번 2번.
2번? 확인.
2번 오케이.
네, 2번에서 폭 날라와.
맞아 맞아 맞아.
<laughs> 나이스!
그래, 전살치 가야지.
이거야!
아,
우와.
나이스 치킨!
그 전에 한 발도 못 맞춘 것 같은데?
나이스.
1390.
우리 잠깐만. 15, 21.
이거 봐, 마지막 3명 잡은 게 끝이야.
21kill 전살치. 나이스. 고생하셨습니다! 치즈!
GG.
제제.
치즈!
GG, bye!
바이요!
再见。
바이바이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.